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도 좀 놀랄 만한 글을 봤습니다. 요즘 마약에 관해서 방송에서 많은 경고하는 그런 방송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한번 이거 읽어볼까요? 정말 심각한 것 같습니다. 자, 미성년자래요. 지인이 마약을 권했대요. 지인이 누굴까요, 과연? 뭐 친구 아니면은 뭐 나이 많은 어떤 사람이 있겠죠. 엄청 순한 거고 기분이 좋아진다길래 알고 보니 필로폰이더라고요. 다음날 호흡곤란으로 병원 가서 수액 맞았습니다. 의료진 분께서는 술 마셨는데 호흡곤란 왔다 했고요. 그리고 거짓말했다는 얘기죠. 처음엔 알코올 중독 진단 받았는데 몇 분 뒤 혈액검사에서 마약 검출됐습니다. 의료진들께서 마약 검출됐다는 얘기를 하는 걸 들었대요. 자기가 몰래 들었다는 얘기네요. 근데 저한테는 중독치료센터 번호 넘겨주면서 술 끊어야 한다고, 산이 너무 많아서 죽을 수 있다고 끝까지 술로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간호사분들도 의사쌤과 얘기하면서 마약 들으셨는데 계속 저한테는 한 면씩 와서 술 정만 끊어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입원했으면 좋겠는데 학교 다녀야 하니까 그냥 보내주겠다고 하고 수액 다 맞고 보내주셨는데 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병원에 경찰 신고해야 되나? 이런 얘기가 왔는데요. 이 학생이 착각을 한 거일 수도 있겠지만 요즘에 방송에 보면은 고등학생 대상으로도 마약이 많이 번지고 있다는 얘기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거짓말이 아닐 확률도 큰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알코올 중독이 마약 중독하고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잖아요. 차이는 뭐냐면은 알코올은, 그러니까 술은 알코올이 들어있긴 한데 희석을 시켜서 알코올이 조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희석된 거고요. 일반 마약은 농축된 마약입니다. 마약 성분을 희석한 게 아니라 농축한 거예요. 일반 마약들은 뭐 필로폰, 뭐 해시시, 뭐 별의별 종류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건 다 농축한 거고요. 술은 마약 성분이 아닌 알코올을 희석한 거예요. 근데 사실 알코올 그 자체가 마약의 일종이에요. 그것도 아주 강력한 마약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뭐 도수가 높은 거 먹으면 취해서 사람이 기절하고 막 그러는 건데요. 술은 희석되었기 때문에 중독에 빠질 때까지 5년에서 15년 정도의 오랜 세월이 걸린다는 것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결과는 똑같아요. 그리고 마약은 한두 번만으로도 바로 중독에 빠지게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갈망감과 금단현상이라는 게 바로 생겨나요. 마약은. 알코올은 그렇지 않아요. 한 5년에서 15년 정도 마셔야만 예전과 달리 없던 갈망감과 금단현상이 나타나거든요. 하지만 마약도 그렇고 술도 그렇고 일단 중독이 시작된 뒤에는 갈망감과 금단현상은 똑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형태도 똑같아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 치료하고 마약 중독 치료는 비슷한 겁니다.
근데 알코올 중독이 훨씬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알코올 중독은요, 본인들이 술이 나쁘다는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내가 알코올 중독이라는 생각 자체도 잘 안 합니다. 그리고 술은 좋은 것이라 믿기 때문에 왜 굳이 끊어야 되냐고 오히려 저항을 해요. 마약 중독은 그럴까요? 아닙니다. 마약 중독은 국가에서, 방송에서, 병원에서 온 세상이 마약은 하면 안 된다, 하면 안 된다 가르쳤기 때문에 아기 때부터 듣고 자라왔기 때문에 그냥 마약은 나쁘다는 걸 기본으로 상식적으로 다 알아요. 정말 호기심에 또는 어떤 누구의 강요에서 한밤 맞기 전까지는 다들 안 하려고 합니다. 나쁘다는 걸 아니까. 근데 알코올은 그렇지가 않아요. 술은 더 먹으려고 그래. 기여만 된다면 더 많이 먹으려고 하는 게 알코올이거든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 치료가 더 어렵습니다. 마약 중독, 지금 이 학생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약 중독은 본인이 나쁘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치료를 받으면 되는 겁니다. 치료가 뭐냐고요? 특별한 거 아니에요. 일단은 교육은 받아야 되는 게 맞는데 몸 안에 한번 들어와서 그 알코올이나 마약이 뇌에 한번 각인이 되면은요, 이 기억이 잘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갈망감이라는 형태로 나타나는 거예요. 해만 지면은 술병이 눈앞에서 아른거리고, 뭐 기분만 좀만 나쁘면 술병이 눈에 거리고, 입맛이 짭짭짭 다시고, 뭐 하면 손이 달달달달 떨리면서 그냥 술이나 마약을 하고 싶어지고, 여기 갈망감이라는 거거든요. 그게 뇌에서 자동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자기 의지나 의식하고 아무 관련이 없어요. 그냥 몸이 먼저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그 뭐 자동 반응이라 그러죠. 옛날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건 뭐죠? 강아지한테 종 땡 치면은 뱃속에서 벌써 위산이 분비되고 한다는 게 무슨 뭐라 그러지? <laughs> 조건 반사잖아요. 그죠? 뭐 땡 하면 딱 나타나는 조건 반사인데, 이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도 조건 반사랑 똑같습니다. 심지어 마약 중독 끄는 사람, 마약 교도소에 들어갔다 막 나오는 사람 앞에다가 마약 주사기를 딱 놔두잖아요. 그럼 보는 순간 온몸이 달달달달 떨고 시선이 딱 고정돼가지고 거기서 벗어나지 못한답니다. 머릿속에서는 안 돼, 안 돼, 안 돼 외치는데 몸이 안 떠난대요. 거기를 피하질 못한대요. 그래서 다시 그 자리에서 마약을 하게 된답니다. 그만큼 마약 중독이 끊기가 어렵습니다. 내 몸이 먼저 반응을 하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알코올 해독 한약처럼 마약 해독 한약이 있습니다. 그걸 복용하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알코올 중독 환자들이 한약 먹었을 때랑 똑같이 마약 환자들이 알코올 해독을 복용하면은 거의 똑같은 결과가 나타나요. 뭐냐? 술을 봐도 술 생각이 안 나요. 그냥 간단해요. 마약을 봐도 그 달달달달 떨면서 그냥 시선이 딱 고정돼가지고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 현상이 안 나타나요. 그냥 쳐다보고 그냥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만큼 갈망감 현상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게 마약 해독 한약이에요. 그래서 이 자녀분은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제가 이런 얘기 백날 유튜브에 얘기해도 <laughs> 그 상담 전화 오시는 분들 항상 하는 말이 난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믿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다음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결론 이렇게 끝나는 경우 대부분 많은데, 물론 방송에서 나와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다르시겠지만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대부분 다 처음 듣는 얘기니까 안 믿으려 그러세요. 근데 사실입니다. 분명히 사실이니까요. 이 자녀분은 빨리 저희 한의원으로, 머리 위에 있는 한의원으로 연락하셔서 마약 해독하는 약을 한 달 정도 복용하시면 됩니다. 한 달 정도만 복용해도 뭐 한 달이면 충분하고 남는 약이에요. 사실은 보름 정도만, 보름 조금 짧나? 보름 이상 한 달 정도 복용하시게 되면은 다시 마약에 손을 대는 그런 일들은 벌어지지 않을 겁니다. 마약쟁이가 와가지고 저 지인이란 사람이 다시 와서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유혹을 할 겁니다. 100% 유혹합니다. 100% 1000% 찾아와서 또 해라 또 해라 그럴 거예요. 공짜로 주면서까지 접근할 겁니다. 그래도 이 마약 해독 한약을 복용하시게 되면은 그 유혹을 가볍게 뿌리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하지만 거꾸로 마약 해독 한약을 복용하지 않고 그냥 버티시면은 거의 100% 넘어가게 될 거예요. 또다시. 이거는 뭐 제 경험이 아니라 수많은 마약 중독 환자와 마약 중독 그 관계된 사람들의 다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냥 악으로 깡으로 버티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마약, 알코올 중독보다 더 힘들어요. 그 눈앞에 딱 펼쳐졌을 때, 술을 딱 봤을 때, 마약을 딱 봤을 때 누가 더 힘드냐면은 마약을 쳐다봤을 때가 더 힘듭니다. 뭐 몸 자체가 안 움직여요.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즉시 즉시 연락을 하셔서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